법구경의 십이죠, 십. 이게 도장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그 해치지 말라라는 거잖아요. 서로 사람끼리 혹은 어떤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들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떤 자비심을 가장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은 다 죽음을 두려워하는데요. 채찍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없듯 자기를 용서하는 것을 거울 삼아 죽이지 말고 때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내 것처럼 다 생각하라는 거죠. 나를 거울 삼으랬어요. 그럼 내가 느끼는 고통도 남이 느낄 수 있고, 내가 듣는 게 기분 나빴으면 내가 하는 말도 어, 똑같이 어, 또 상대방을 나쁘게 할 수 있고, 그게 이제 악행이든 악언이든 좋지 않은 것이 모든 것은 다 폭력이 될 수 있고 상처가 될 수 있고 어, 뭐 해를 끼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정말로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칼부림 나는 것도, 이제 살인 사건 나는 것도 물론 그런 기본적인 어떤 그런 인간, 인간과 인간이 서로 지켜야 되는 부분, 가장 어, 잔인하고 이렇게 좀 정말 안타까운 그런 일이지만, 그런 것은 그런 것도 물론 그거는 더더욱이 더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고, 더 나아가서 사람이 아니더라도, 응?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떤 존재들도 다 고통을 같이 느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모든 만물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마음을 길러야 되고, 저희가 또 사람과 사람으로서 어떤 자비심을 기르는 데 있어서 말 한마디라도, 몽둥이 채찍질만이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무슨 채찍질 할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몽둥이 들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폭력을 쓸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대체적으로는 드물죠. 그러면은 저희가, 저희가 사실 더 지켜야 되는 부분들은 상대방을 위하는 말이 돼야 되는데, 어, 나를 위해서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시는 말들을 정말 많이 하고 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여기서 나오는 어떤 이제 칼, 몽둥이, 뭐 채찍뿐만이 아니라, 폭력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그리고 또 어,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 똑같이 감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서로 그런 부분에서 존중하고 이해하고 사랑으로 이렇게 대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나옵니다. 생명도 소중하다. 그래서 사람을 해하지 말라. 자기 생명의 일을 견준다. 내가 아플 수 있는 것만큼 상대방도 똑같이 아프니까 어, 상대방이 아플 때는 내가 공감해주고, 그런 이제 아플 때 이제 챙겨주고 하는 건 당연하죠. 그리고 그, 그만큼 이제 내가 나의 어떤 이제 그런 생명, 나의 어떤 고통, 이런 부분들을 다 나의 기준에 견주어서 사람을 해하지 말라. 여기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왜냐? 저희들은 나를 기준해서 살고 있으니까. 나를 기준해서 모든 것을 생각하니까 그래요.
나의 것, 나의 몸, 나의 사람. 네, 남의 남편이 어, 혹은 나의, 남의, 남의 자식이 무슨 나쁜 짓을 하더라도 사실 뭐 그렇게, 그렇게 뭐 나한테는 괴로움이 없죠. 그냥 그랬냐 하고서 이제 아, 안타깝다. 어, 그렇게 이제 공감하고 이제 위로는 해줄 수 있을지언정 사실 나의 것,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느낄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강조하는 부분 자체는 그 정도로 남의 일도 나의 일처럼 자리이타하게 어, 남의 자식, 남의 뭐 남편, 뭐 완전히 나의 것은 아니지만 나의 몸을 아끼듯 그만큼 상대방도 아끼고 있고 사랑하고 있는 거니까 소중히 대하라. 백삼십삼 번 보면 듣기 싫은 말 하지 말라고 돼 있죠. 부당주언, 언당외보, 악왕활애, 도장귀구라. 좋지 않은 말, 나쁜 말, 이것을 하지 말라. 왜? 내가, 어, 내가 그런 얘기를 하면 상대방이 또 나, 똑같이 나한테 한다. 악이 가면 또 악이 오고 보복이 계속해서 된다. 반대로 내가 듣기 싫은 말을 들으면 마찬가지로 내가 또 듣기 싫은 말로 하겠죠. 그런 것처럼 듣기 싫은 말은 하지 말라. 좋은 말을 해라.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백삼십칠. 죄를, 재앙이 열 배가 돼서 돌아온다고 했어요. 어질고 착한 일을 때리고 죄 없는 일을 함부로 모함하면 사회적으로 어, 많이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착한 사람이 더 당하죠. 죄 없는 사람이 더 당하고 어질고 착한 이가 더 당하고, 네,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그런 죄는 더 강하다. 같이 나빠, 나쁘고 그 사람을 때리면은 뭐 이거보다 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정말 죄 없는 사람, 착하고 모진 사람을 하게 되면은 그 함부로 나쁘게 대하면 재앙이 열 배가 된대요. 그래서 용서받지 못할 정도로 반드시 인연과보에 의해서, 인연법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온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삼십팔에서 백사십까지가 열 배의 재앙을 설명을 하는데 지독한 고통을 받는데요. 살아서. 살아서 지독한 고통을 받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죠. 너무 많죠. 엄청난 종류가 많죠. 온몸이 헐고 부서지며 병 안고 멍청하게 된다. 점점 이렇게 너무 사람이 안 좋아지고 안 좋은 일이 연속해서 되고 혹은 몸이 계속 안 좋아진다면 뇌까지 같이 멍해지죠. 멍청해지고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에게 모함을 받는데요. 뭐겠어요? 이유 없이 구설이 따른다. 왜? 자신의 업 때문에. 방금 같은 열 배가 돌아오는 것 때문에. 나는 요번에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정말 이유 없이 구설이 딴다. 그 사람이 쌓아온 그런 이미지 때문에 그렇겠죠. 그 사람이 쌓아온 그런 에너지와 업 때문에 그렇겠죠. 그 순간은 이유가 없, 없는 건 맞는데 그동안의 어떤 그걸 받는 거예요. 재산 탕진, 관액당하고 이런 것처럼 음, 국가적으로도 별로 안 좋고 재산도 탕진한다면 뭡니까? 네, 손해를 보는 거죠. 사기를 당한 거다거나. 친척들과 서로 헤어지는 건 뭡니까? 왕래가 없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집이 화재를 다 타버린다고. 이것 말고, 이것만큼 끔찍한 게 없겠지만은 뭐 사실 뭐 불이라고 하는 것이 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어요. 그렇죠? 음, 이런 이제 자연재해 자체는 재나, 재, 재앙 같은 건 찾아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열 배 정도 되는 그 크기인 거죠, 이게 재앙이. 그래서 죽어서 지옥에 떨어진대요. 심지어 죽어서까지도, 사후에까지도 지옥에 떨어지는 건 당연하죠. 예. 뭐 이렇게 좋은 곳에 가거나 다시 이렇게 그 죄가 아예 사라져가지고 좋은 존재로 태어나거나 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저희 이제 불교의 윤회론에 봤을 때는요. 그리고 이제 스스로 몸을 잘 다스리라고 하고 생명을 해치지 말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번 장에서는 계속해서 생명을 해치지 않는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도장품은 상처 주지 말라, 해치지 말라, 생명을 소중히 하자, 남을 다치게 하지 말자, 모든 만물, 모든 존재를 사랑하자. 물론 이제 뭐 인간의 같은 급은 아니더라도 나, 진짜 나의 것, 나, 내 것처럼 소중히 여기진 못할지언정 그래도 아, 그러만큼 동등하게 아, 내, 음, 나라면 어땠을까? 어, 그 역지사지로 어, 충분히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런 어떤 이제 역지사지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겁니다.